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작업 끝.
대기 중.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자, 가자, 가자.
예, 대장님.
좋아, 다 덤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자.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전투 준비 완료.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좋아, 다 덤벼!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만 내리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사령관님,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연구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어와, 바탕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작업 끝.
이동.
작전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예.
목표 설정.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